예레미야의 심장 깊은 곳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먼저 예레미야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에 힐기야의 아들이었습니다. 선지자들 가운데는 목자나 농부로 일하다가 부름받은 자들도 있지만은 이 예레미야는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소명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이 임명하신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름 그 자체가 이미 사명자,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유다가 멸망하기 전후에 가장 역사상 격동적이고 비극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에 사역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시대에 어떤 사역을 감당했습니까? 유다의 우상숭배에 대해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종교적 형식만 남았고 마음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떠나버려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장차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방 나라 바벨론으로 사용하셔서 너희들을 치게 될 것인데 너희들이 그 바벨론에 항복해라. 그것만이 너희가 살 길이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왕과 백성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왕과 백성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거짓으로 평강할 것입니다. 나라가 문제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 거짓말이었고 예레미야는 평강이 없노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예레미야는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한 그러한 선지자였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그의 메시지 때문에 백성들로부터 그는 반역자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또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그런 고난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많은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사명 때문에 고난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으로 가서 일 절 말씀 보면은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이 등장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성전을 총감독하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상당히 높은 위치를 갖고 있는 그런 제-, 지도층 제사장이 바스훌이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의 이일 예언함을 들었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어떤 예언이었는가 하면은 앞에 있는 십구 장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예언은 토기장이의 옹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대한 심판에 대해 말씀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심판이 이제 임박했고 힌놈의 골짜기가 살육의 골짜기가 될 것이고 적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가 돼서 기근 때문에 자기의 아들을 잡아먹는 그러한 일까지 생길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게 될 것이고 토기장의 옹기를 깨뜨리면서 이와 같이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니 바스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바스훌은 이 절 말씀과 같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성전에 있는 베냐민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버렸습니다. 착고를 채워버린 것입니다. 이 착고는 목과 손발을 꺾어 고정시키는 고문 도구입니다. 밤새도록 몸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고 또 상당히 고통스러운 형벌 중에 하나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선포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 평안하고 기쁘고 또 즐겁고 행복합니까? 기쁘고 감사할 때도 있지만은 어렵고 힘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명의 길은 평강의 길이기보다 십자가의 길과 더 닮아 있습니다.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곤고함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만이 아니라 사명자 모두에게는 고난이 있습니다. 구역장으로 섬기면서 속 썩는 일이 왜 없겠습니까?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면서 왜 힘들지 않겠습니까? 주방에서 섬기고 차량 봉사로 또 찬양대 찬양팀으로 안내로 방송실에서 섬기면서 우리의 시간을 들이는 일은 분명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유급으로 일하는 직원이 없는 교회에서 매일 나와서 예배당을 돌보고 또 예배를 마친 후에 다 가고 없지만은 혼자서 화장실과 또 곳곳을 청소하는 일이 왜 안 힘들겠습니까? 내가 아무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때로는 이런저런 말들을 들으면서 상처를 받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모든 사명자들에게는 고충이 있고 또 고난이 있습니다.
본문 삼 절 말씀 보면은 다음 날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착고에서 풀어줍니다. 그래도 고난 가운데서도 일찍 이 예레미야를 풀어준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예레미야의 상황이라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렇게 죄 없이 억울하게 고난을 당했으니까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이 고생을 했는데 내가 또 전하게 되면은 내가 성을 간다고 하면서 풀려난 후에는 다시는 그쪽을 쳐다보지도 않고 반대쪽으로 가서 잠적해 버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풀어주고 나니까 예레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풀어주자마자 또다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바스훌의 이름을 마골 밋사빕이라 하신다고 말합니다. 마골 밋사빕이라는 말은 사방에 둘러싼 두려움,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사 절에서 이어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바스훌의 이름, 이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라는 이름의 뜻과 같이 당신은 당신과 당신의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게 할 것이니 당신은 친구들이 원수들의 칼에 쓰러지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 모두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줄 텐데 그때 왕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고 더러는 칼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오 절에서는 예루살렘 성읍의 모든 것들이 바벨론으로 탈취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육 절에서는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가 돼서 바벨론에 끌려가서 거기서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와 함께 그곳에서 죽어 묻히게 될 것이다 라고 또한 예언합니다. 매를 맞고 갇혀 있다가 풀려난 직후에 그는 이와 같이 또 예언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은 사명 감당하다가 고난을 당하면은 사명을 내려놓고 그만두겠다고 하겠지만은 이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명자는 그 고난을 해결하는 방식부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해결하는 일반적인 방식은 무엇입니까? 그만두는 것입니다.
고난을 주는 그 사명을 내려놓으면은 더 이상 고난받지 않아도 됩니다. 사명의 길에서 도중 하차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바로 이와 같이 가장 쉬운 방식으로 사명 감당으로 인해 오는 고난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자신의 사명 때문에 고난을 받았었고 다시 사명을 감당하게 되면은 고난이 따르게 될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은 그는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지도 않았고 또 멈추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사람에 연연해 하거나 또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감금했던 권력자 앞에서도 자신의 그 사명을 타협하지도 않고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이것이 사명자의 모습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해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선지자직을 수행하면서 오는 그 고충에 대해서 탄식하듯이 토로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권유하셔서 그 권유를 받았고 하나님이 예레미야보다 강하사 이기셨다고 표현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예레미야가 손을 들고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권하셨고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치 못하겠노라고 그렇게 거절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처럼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응답했던 것이 아니라 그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소명을 거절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자신보다 월등히 강하셔서 예레미야의 그 의지를 이기시고 그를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이렇게 선지자로 세워진 것에 대한 결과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세우셨다고 하면은 그에게 능력을 부어주셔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또 사역에서 보람도 느끼고 그래야 될 텐데 전혀 그렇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는 말할 때마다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니까 백성들이 종일토록 조롱하고 또 치욕과 모욕거리가 됐다라고 토로합니다.
예레미야는 강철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남들보다 멘탈이 강하고 남들보다 의지력이 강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도 다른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또 모욕을 받으면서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도 보면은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의 심판 경고에 대해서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하면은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라는 태도로 반응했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고발하는 예레미야에게 나도 예레미야 당신의 뒷조사를 해서 맞고소로 응하겠다, 이렇게 그들은 반응한 것입니다. 게다가 예레미야의 친한 친구들도 어떻게 합니까? 그가 실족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는 실족하기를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이전 개역 성경에는 타락하기를 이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친구들마저도 예레미야가 타락하고 범죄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면은 그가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고립되어 있고 또 사방의 적들로 에워싸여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의 삶도 잠시 흔들릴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명자는 흔들리지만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누구나 흔들릴 수 있는 것처럼 사명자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넘어져 버리지 않는 것이 사명자의 모습입니다. 잠시 흔들릴 때 예레미야도 구 절 말씀과 같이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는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도 내가 다시는 하나님을 선포하지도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않으리라 자신의 사명을 내려놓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의 사명이 고난의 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고난을 겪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는 일 때문이었습니다. 이 말과 같이 그가 정말 하나님을 선포하지 않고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으면은 고난이 사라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는 그렇게 결심도 해봤지만은 그러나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힘들어서 흔들릴 때에는 사명을 내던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자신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뼛속까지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그래도 끝까지 감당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불타올라서 견딜 수 없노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의 고난의 이유, 고난의 원인이 그의 사명에 있었지만은 그의 사명을 내팽개치는 것이 그에게는 오히려 더 큰 고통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은 예레미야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 심어 놓으신 타오르는 불이었기 때문입니다. 꺼지지 않는 사명감, 뼛속 깊이 사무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대한 열정, 그것이 예레미야로 하여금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명을 포기하는 방법으로 고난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근본적이고 쉬운 방법이었지만 예레미야는 사명을 내려놓는 쪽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쳐서 견딜 수 없는 답답함이 사명을 내려놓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십 절 말씀에서 본 것처럼 예레미야 상황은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고 백성들은 자신에게 맞고소하겠다고 하고 친한 벗도 그가 실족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무도 의지할 데가 없지만은 그러나 그 다음을 우리는 또 주목해야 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의 시작은 그러하오나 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사방의 적들로 에워싸이고 마음이 흔들릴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선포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하오나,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그러하오나 하나님은 두려운 용사와 같으시며 자신과 함께 하심으로 예레미야를 박해하는 자들이 이기지 못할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들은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길이 잊지 못할 큰 치욕을 당할 것을 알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용사 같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사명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하오나의 고백을 가진 사람입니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 내가 받고 있는 고난을 생각하면은 도저히 더 이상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겠고 지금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지만은 그러하오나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힘을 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약하지만은 사명자를 붙드시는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운 용사와 같으십니다. 예레미야는 연약하지만은 고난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용사 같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었고 계속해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사명자는 고난을 피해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 모두는 사명자들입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터와 또 우리의 가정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들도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다른 환경 속에 있고 또 다른 길을 가고 다른 책임을 하나님께서 주셨지만은 그러나 사명을 주셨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동일합니다. 동일한 것도 한 가지는 사명은 달라도 저마다 힘든 수고와 어려움이 있다는 점입니다. 나는 내 사명이 힘들지 않다. 나는 너무 여유롭고 평안하고 늘 재밌다고 생각되는 그런 분이 계시다면은 그것은 사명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사명의 길을 가다 보면은 예레미야와 같이 힘든 고난을 겪게 되는 일이 아무래도 많습니다. 상처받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추수감사주일 강단을 장식했던 이 추수 열매 가운데 모과가 있었습니다. 강단을 정리하면서 목양실로 모과를 갖다 주셨습니다. 코를 갖다 대보면은 이 모과 향이 나는데 책상 위에 하나를 갖다 놓으니까 별로 향기가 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제가 또 들은 건 있어가지고 이 모과에다가 칼로 상처를 내봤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처음보다 더 진한 향기를 맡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가만히 놔둔 모과처럼 평안한 중에 별로 향기를 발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더 진한 향기를 발하게 되는 때는 상처를 입었을 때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입니다. 그렇지만은 모과는 상처를 입었다고 해서 자신이 모과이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더 이상 모과로 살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로 인해서 더 진한 향기를 발합니다. 그래서인지 상처는 아픔이 아니라 사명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처는 아픔이 아니라 사명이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상처를 입게 될 때 왜 이리 아픈가라고 우리가 할 것이 아니라 이게 바로 사명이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상처와 아픔과 고난, 이 모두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스훌이 아무리 예레미야에게 매질을 하고 옥에 가두고 착고를 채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그의 사명은 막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바스훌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상처는 좀 입겠지만은 그 상처 덕분에 더 진한 사명의 향기가 날 것입니다. 고난으로 인해서 내 사명이 무엇인지 더욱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 확실한 소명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해줄 것입니다. 고난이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아픔이 우리를 더 깊이 있게 만들어주고 눈물이 오히려 우리를 더 향기로운 사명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지 마십시오. 사명자는 사명을 버리지 않습니다. 상처받고 힘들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고난을 이유로 사명을 버린다고 하면은 예레미야는 열두 번도 더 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의 사명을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그가 바라보고 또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안에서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는 자신의 그 사명의 자리에 계속 있을 수 있었습니다. 사명자가 겪는 고난은 사명을 버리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에 고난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흔들리더라도 우리는 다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어야 합니다. 사명자가 고난을 해결하는 방식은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상처를 통해서 오히려 더욱 진한 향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명자에게는 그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고난 중에도 우리는 그러하오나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흔들릴지라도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사명의 길을 보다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